감항인증은 항공기가 비행 안전성에 문제가 없는지 검증하고 이를 정부기관에서 인증하는 절차인데요. 우리나라가 아시아 국가로는 처음으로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와 감항인증 상호인정 체결을 추진합니다. 국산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과 케이에프 이십일 등 K-방산 항공기의 유럽 수출길이 폴란드를 넘어 더욱 확대될 가능성이 있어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이 이십이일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의 항공위원회에 참석해 군용항공기 감항인증 상호인정 절차 착수를 위한 합의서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감항인증 상호인정은 우리 정부가 인증한 국산 항공기의 비행 안전성을 나토 역시 인정한다는 의미로 우리나라의 감항인증 능력과 국산 항공기의 안전을 국제적으로 인증받게 됐습니다. 나토가 상호인정을 체결한 국가는 지금까지 미국과 스페인, 프랑스, 호주 등 네 개 국가로 우리나라는 아시아 국가 중에서는 처음입니다. 방사청은 상호인정 체결을 통해 나토와 항공 분야에서 다양한 협력을 하고 K-방산의 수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